네, 저희가 이제 서울에서 그 IMF 때 귀농을 하게 됐어요. 그때 소파동이 왔었어요. 우리는 소 키울 그런 생각도 없었는데 친정 아버지께서 이제 소 하시다가 정리를 하시는 거야. 이건 도저히 사료값 때문에 감당이 안 되니까. 그래서 이제 소값도 싸게, 안 그래도 싼데 거기서 반 가격을 더 싸게 주셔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전혀 서울에서만 살던 사람이 뭔 경험이 있겠어요? 소에 대한 경험도 없고 지식도 없고 시부모님들하고 사는데 못 견디 하시는 거예요. 사료값은 실질적으로 현금이 나가니 지출돼야 되기 때문에 저희하고 의논도 없이 그냥 파셔버렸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건 정리하게 됐죠. 그래가지고 이제 쭉 이렇게 농사 짓고 이렇게 생활하다가 이천구 년에 다시 우연하게 또 소를 키, 키우게 됐어요. 이제 한 마리에서 차츰차츰 사들인 게 스물여덟 마리까지 된 거예요. 거기에서 이제 이렇게까지 온 거지. 더 이상은 안 사고 우리 집에서 생산된 소로 여기까지 끌고 온 거죠. 저희들이 잘할 수 있는 일이 소를 그 키우는 일이 가장 잘 맞는 일이더라고요. 십 년 동안 저희 남편이 이제 직장에 나갔고 제가 이제 그 사양관리를 하게 되고 직접적인 현장에서 뛰는 사람은 저였기 때문에 제가 하게 된 거예요, 대표는. 요즘은 우시장을 가나 어디를 가나 보면 여성들이 굉장히 적극적이고 도전적이에요. 지금은, 지금 추세가. 그 뭐 예전 같으면 제가 처음에 우시장 나갈 때는 거의 여성은 저 혼자이다시피 했어요. 다 남자들이었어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는 이제 계속 우시장을 나갔었죠. 그 요즘에는 어떤 경우가 있냐면은 그 탑차, 차 운송차 가지고 와서 젊은 여성들이 소 딱 자기가 받아가지고 딱 싣고 가는 거예요. 그런 세상이에요, 지금이. 저희 농장은 번식우 농장이다 보니까 장점이 더 많죠. 여성들은 출산을 해봤잖아요. 번식우들도 출산 이런 걸 다 하잖아요. 사람하고 똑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설사를 한다든지 뭐 이런 것도 여자들이 더 섬세하게 더 잘 봐요. 그 교육하시는 분들도 사모님들이 옆에서 서포트를 안 해주면은 번식우 농장은 사장님들, 남자 사장님들 혼자 하시기는 힘들어요 그러더라고요.
그 말에 저는 절대 공감해요. 왜냐하면 그 발정 온 거라든지 뭐 이런 것을 여자들이 더 빨리 캐치를 해요. 남자들은 같이 있어도 그냥 소가 그냥 움직인가 보다 이런 거로 그냥 쉽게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여성들이 했을 때 확실히 잘 관찰을 해요. 노하우라면 뭐 특별한 건 없고 소에 대해서만큼은 열심히 그 성실히 아주 이거는 또 꾸준한 인내력이 필요해요. 그냥 하루 이틀 하고 딱 끝나는 일이 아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꾸준하게 관찰하고 그거 외에는 없는 것 같아요. 고생할 자신이 없으면 한우를 시작하면 안 돼요. 그 노동 강도도 세고 긴 싸움이라 했잖아요. 뭐 하루 이틀 하고 딱 이게 끝나는 일이 아니고 내 몸이 아파도 소밥은 줘야 돼요. 나 아프니까 오늘 소 밥 먹지 마 이렇게는 못 하거든요. 그럴 각오가 안 돼 있으면 아예 시작을 안 하는 게 좋죠. 진짜 잘 생각해서 선택을 해야 돼요.